어? 어디가, 씨. 안녕하세요. 저희가 드디어 오랜만에 촬영을 시작됐는데요. 드디어 강남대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가게 된 곳은 강남대역입니다. 강남대역은 용인 에버라인인데요. 참고로 이곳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지하철이 아니라 경전철이 운행 중입니다. 경전철은 현재 용인과 의정부 두 곳에서만 운영 중인데요. 크기가 매우 작고 기관사 없이 무인으로 운행 중입니다. 또 앞뒤로 창문이 있어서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하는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놀랐던 건 지하철을 타고 에버랜드로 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날씨가 더 좋아지면 한번 놀러 가야겠네요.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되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우와! 우와!
아, 뭐야, 야, 강남대 학생들 좋은 데서 사네.
공기 좋네. 아, 날씨 너무 좋다.
날씨 좋다. 날씨 좋네. 아, 되게 멋있다.
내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뭐.
다음 거. 흐르는 강물을 가자.
가자.
<laughs> 짜증. 저기 강남대학교 있네. 강남대역이니까. 자, 강남대역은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날 운영되었으면서 여기의 특징은 다른 용인 경전철과 다르게 지상에 있다는 게 그게 참 흥미로운 점입니다. 다른 데는 위에 있거나 좀 지하에 있거나 이런데 여기만 좀 특별하게 지상에 있다, 네, 지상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상.
여기가 흔들 그거예요. 흔들 뭐라 그러지? 흔들 다리.
흔들다리?
예, 흔들흔들 거리거든요.
아, 흔들려, 진짜?
네, 제 다리가. 죄송합니다.
어, 뭔가 되게 아이돌 같다?
아이돌 같은?
어.
예오 체크.
안 흔들리는데?
흔들거려요 지금. 내 마음.
네.
와, 잔잔하다.
여기 되게 좋다.
뭔가 좋다.
아, 여기 진짜, 아, 난, 난 이런 천이 좋더라고.
그래?
어. 아니야?
응. <laughs> 한적해서 좋다.
<laughs>
사람이 별로 없다 근데.
아, 나는 사람 많은 거 안 좋아하거든.
그니까 나 딱 좋아.
아니, 우리 밥 먹으러 <laughs> 가야 되는데 왜 일로 온 거지?
네가 일로 오자며.
<laughs> 아니, 난 저 그 밑에서 달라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오랜만에 촬영을 해서 그런지 지금 위치가 바뀌었어.
어, 그렇지.
음.
미안하다. 감각이 좀 떨어졌어. 이게 촬영을 그냥 쭉쭉 계속 해야 되는데.
아니, 우리가 진짜 두 달 만이야, 지금.
그러니까 너가 두 달 동안 나를 자를까 말까 고민했던 거가 <laughs> 기억이 나네. 응.
여러분 사귀입니다.
응.
아, 오케이. 일단 내가 오늘 찾아온 장소들이 있어.
오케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보내준 거 있지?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처음으로 가는 데가 보영만두.
어, 만두집?
어.
어, 보경이 만두?
어, 내가 거기를 왜 찾았냐면은 솔직히 가맹점 이러면 모르겠는데 거기가 본점이야.
어. 어. 아, 원조.
직영점, 어, 원조.
오케이. 사 분 걸리네요.
아, 괜찮네.
자, 가자.
일단 우리 그 얘기부터 해보자.
아, 그래, 그래.
어, 이제 개편 영상을 올렸잖아.
어, 몰랐지.
올리고 나서 반응도 봤을 거 아니야.
어, 봤지.
어, 보니까 어때?
어, 보니까 약간 그냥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어.
사람들이 나보다 널 원하는 느낌이 많아서 자진하차 생각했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살짝 사, 자진하차 살짝 생각했습니다.
아니, 어디서 그런 걸 느낀 거지?
그냥 본능적인 느낌. 그러니까 나보다 너를 더 찾는 느낌이 좀 더 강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애청자시거든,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래갖고 아버지가 근데 댓글을 좀 이런 거 못 하셔서 나한테 이제 우리 아버지가 이제 피드백을 좀 주셨거든.
아, 그치. 어, 그래.
어, 굉장히 아버지의 피드백은 음,
그렇지. 아버지가 우리랑 어쨌거나 다른 세대분이시잖아.
그렇지.
중요한 피드백이네.
너네가 역을 좀 많이 조사해 가야 된다 했던 말 그대로 우리가 우리가 지금 그런 말 똑같이 말씀해 주셨어.
아, 우리가 했던 말 그대로야?
아, 저기 보니까 누가 봐도 보영만두가 저기 빨간색 있죠.
누가 봐도 보영만두라고 저기 적혀있네.
어, 보영만두. 왜 하필 보영이 만두일까? 한번 물어봐야겠다. 사장님 따님이 보영이신지, 아니 사장님이 보영이신지, 할머니가 보영이신지 몇 대로 물어볼 만하지.
아, <laughs> 아 진짜 그럴 확률이 있어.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학생들로 보이는 사람들 꽤 있네.
음.
약간 오늘 인터뷰를 할 때 조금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아, 그렇지. 그리고 이제 대학교 관계자한테 쫓겨나고.
네, 저희가 강남대역에서 처음으로 간 곳은 역에서 사 분 거리에 위치한 식당 보영만두입니다. 일부러 이날 저희는 점심을 안 먹고 갔었는데요. 참고로 저는 자타가 공인하는 만두 황제입니다. 만왕이라고 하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갔습니다. 식당 내부는 적당한 규모였고 볕이 잘 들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날 저희는 식당의 시그니처 메뉴인 군만두와 중간 매운 쫄면, 그리고 추가로 찐만두를 함께 주문했습니다. <laughs> 이 군만두 비주얼 보이시나요? 거짓말 안 보태고 핵맛있습니다. 일반 군만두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만두피가 되게 쫀득쫀득했습니다. 쫄면 같은 경우에는 안 매운, 중간 매운, 매운 쫄면 이렇게 세 가지로 맛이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맛에 대해 섬세하게 배려한 부분이 돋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찐만두와 김치만두 둘 중에 고민했었는데 김치만두는 맵다고 해서 매운 걸 못 먹는 저와 윤기는 찐만두를 시켰습니다. 이날 먹었던 음식은 모두 맛있었고 개인적으로 만두를 만든 사람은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격대도 부담스럽지 않았고 재방문 의사가 분명한 곳이니 들릴 일이 있으시면 꼭 한번 들려오세요. 아, 그리고 보영만두가 왜 보영만두냐고요?
사장님, 그리고 혹시 죄송한데 여기 만, 보영만두가 그 따님 때문에 보영만두인가요? 아니면 그냥 왜 보영만두인가요?
이름이.
네.
어, 이름 제가 잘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찾아보니까 아내분의 이름을 따오셔서 보영만두로 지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할까요?
아, 만두가 정말 만두만두 해가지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제가 이제 갈 곳은 빵!
다음으로 갈 곳은?
차빵! 비켓빵! 여기 빵! 빵!
자, 들고 있어. 내가 셀프로 촬영하고 있어.
아,
내가 촬영하고. 밥 먹고 나면 후식 꼭 먹어야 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방앗간을 참새가 그냥 지나가면 안 되잖아요. 이곳은 모든 식빵의 가격이 삼천삼백 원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식빵을 팔고 있어 본인의 기호에 맞는 빵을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강남대 바로 근처에 있어서 제 생각에는 아마 학생들 사이에서 핫한 곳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고민 끝에 먹물 치즈 식빵을 골랐는데요. 윤기는 벽돌 같다고 뭐라 했지만 미리 말씀드리자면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지금 인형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돼지를 일단 돈 넣고 잘 안 된대요. 아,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아깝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내려가네. 제발. 아, 순식간에 이천 원을 날렸습니다. 아씨, 아, 짜증나. 아, 아, 짜증이 굉장히 많이 났네. 어, 지금 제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왜요?
나중에 촬영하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형 뽑기 두 판 했습니다.
네. 네. <laughs> 그세요? 자, 이제 어디로 가죠?
자, 이제
블랙탑입니다. 여기로 가면 안 돼요.
블랙탑은 블랙탑 저긴데? 어, 잠깐만.
제가 저쪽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수맥이 흐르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그거 아세요?
어떤 거?
배산 임수라고.
임수.
뜻이 뭔지 아시죠?
그쵸.
뭔데요?
산 뒤에?
모르네. <laughs> 산 뒤에가 어?
아예
이거 비어. 예? 그렇지. 중학생 담벼락에 술집이라.
아니
<laughs> 굉장히 묘하지 않습니까?
비어가 아니야.
어, 비어 아니야?
<laughs>
제가 이래서 <laughs> 대학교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좋은 자리는 뒤쪽에 산이 있고 앞쪽에 물이 흐른다는 뜻입니다.
음. 참. 아유, 그새 검색했어요?
<laughs>
아유. <laughs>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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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 봄이 오면은 가장 먼저 뭘 하고 싶어?
벚꽃.
아유, 진짜.
뭘 또 <laughs>
아유, 벚꽃이 된다.
아니 벚꽃이 뭐 어때서?
아유.
그럼 봄을 뭐 하고 싶은 거야?
어? 보면 이제 새싹들이 이제 자라나는 시기잖아.
이게 제가 <laughs> 인간적으로 말씀드리는데 네, 머리 좀
네.
걱정이 돼요 요새.
무엇이 걱정돼요?
아, 장윤귀 씨의 그 이마가
제가 이마가 좀 넓습니다. 알죠? 이마 넓은 사람 마음이 넓은 거.
출처가 어디죠?
우리 엄마. <laughs> 원래 이마 넓은 사람들이 마음도 넓어. 블랙커피 도착했습니다.
블랙탑 커피.
어, 블랙탑 커피구나.
다음으로 간 곳은 오전 열두 시 이전에 방문하면 무료로 사이즈업을 해주는 블랙탑 커피입니다. 높은 천장과 큰 통유리 덕분에 실제보다 더 넓어 보이는 카페였는데요. 이곳은 대학교 근처라 그런지 음료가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로 책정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온 진짜 이유는 바로 고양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옛말에 그런 말 있죠? 만두와 고양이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전 세계의 평화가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는 맨 처음에 이게 방송인 줄 알아가지고 좀 깔고 앉을 뻔했거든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야야, 빨리 도와. 형 움직인다. 진짜 근데 여기는 좀 좋은 게 고양이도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근데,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
어, 생각보다 싸.
생각보다 싸고
대학교 근처라서 그런지 몰라도
퍼즐로, 그러니까 내가 느낀 게 이게 퍼즐하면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는 느낌을 주고자 이걸 시작하는데 끝은 화가 나.
음.
알지?
<laughs> 어, 그럴 것 같아.
엎어버리고 싶어요. 나 지금 하나가 안 보여.
<laughs> 그럴 것 같아.
지금 이 새끼 이거 있는데. 야, 남아, 내가 담배 안 피잖아.
음.
담배 하나 있냐?
<laughs>
지금 지금 김남훈 씨가 지금 고양이랑 지금 별짓을 다 합니다, 진짜. 보시죠. 아까 뽀뽀하고 난리 났어요. 아주. 에휴, 이해가 안 갑니다.
강남대 갈까?
가?